자, 한티 휴게소. 자, 여기가 한티재 휴게소입니다. 여기서 파계재, 그 다음에 파계봉, 그 다음에 톱날바위를 거쳐서 서봉, 비로봉, 비로봉 가야 되죠. 그 다음에 동봉, 염불봉, 병풍바위, 도마재 쭉 가서 삿갓봉을 거쳐서 늪해재, 노적봉, 관봉, 관봉에서 하산하면 주차장입니다. 대략 한 17.7km 정도 나옵니다. 여기 소원길인데 오늘은 소원길 전체가 아니죠. 이 여리재 지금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여리재는 지금 통행금지구역입니다. 그래서 교통이 편리한 한티재에서 출발하도록. 자, 오늘은 8탄이죠. 8탄. 8탄은 소원길 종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8시.
경로를 이탈하였습니다.
자, 8시 20분에 출발입니다. 자, 한티 휴게소가 편의점도 있고 빵이나 뭐 커피 팔고 이러는데 밥은 안 팝니다. 먹을 거는 한티재 휴게소 군위군입니다. 여기는 대구시 군위군이죠. 자, 해가 있는 데까지 한번 쭉 당겨 보겠습니다. 자, 오늘 내 그림자도 같이 왔습니다. 지루하지 않게 천천히 걸어 보겠습니다. 정상. 엄청 춥습니다 지금. <laughs> 지금 오늘 8탄이죠. 8탄. 8탄. 약속했는 대로 소원의 길 일부 구간이죠. 한티재에서 갓바위까지 쭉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1.5km 정도 왔어요. 한티재에서. 한티재에서 1.5km니까 아직 10분의 1도 안 왔네, 그죠? <laughs> 이제 시작이니까 아우, 입도 얼고 말도 잘 안 나옵니다. 이제 해가 뜨니까 아직 햇살이 딱 치진 않았네요. 자, 오늘 한 18km 정도 됩니다. 18km 좀 되는 길을 내 그림자랑 둘이 한번 시원하게 걸어보겠습니다. 여기가 상갈래봉이에요. 상갈래봉. 팔공진에게 상갈래봉이고, 저쪽에서 저번 주에 6탄 할 때 이리 지나갔죠. 밑으로 이리 지나가서 들어갔습니다. 이 한티에 1.7km 왔고, 야영장 파괴제 400m. 이정표가 옛날 거하고 요즘에 했는 거하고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있네. 자, 이제부터는 저번 주 6탄에, 7탄 말고 6탄에 걸어왔던 길하고 겹칩니다. 자, 여기 파계제입니다. 파계제. 요 파계사에서 올라오면 이런 길 최단거리죠. 올라오는 길이고, 여기가 파계사에서 1.3km 올라왔고, 한티재에서 2.1km 올라왔네요. 동봉이 6.2km, 갓바위 13.5km, 13.5km 계속 가야 됩니다. 자, 쭉쭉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파계제 올라가는 길인데 좀 지루하고 계속 오르막입니다. 천천히 올라가야 되지. 며느리가 사준 홍삼 에브리타임 하나 먹고 가야 되겠네. 자, 파계봉 도착합니다. 아, 2주 만에 또 왔네요. 아, 2주 만에 또 왔습니다. 파계봉. 자, 여기는 5탄 할 때 요래 올라왔죠. 5탄. 예, 부인사에서 올라오는 게 118. 요 내려가면은 상어바위도 있고, 예, 헬기장 왔네요. 자, 충성 오늘 8탄 팔공산 국립공원 기념 추천 산행지 8탄입니다. 8탄이고 1탄은 저기 하늘정원에서 동봉, 비로봉, 서봉 이렇게 돌았고, 2탄은 저기 북지장사에서 임봉을 해서 노적봉, 갓바위 다시 돌아오는 코스. 자, 다음에 3탄은 저기 가산산성을 위주로 해가 가산바위 이렇게 동문을 해가 한 바퀴 돌았고, 4탄은 어디죠? 4탄은 여기, 4탄은 기억이 안 나노.
4탄은 케이블카봉에서 올라가서 동봉 가서 저리 바른재로 내려왔죠, 그죠? 예, 그 코스 4탄. 5탄은 요 밑에 부인사에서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요 바로 여기 올라와서 이렇게 해서 저리 서봉을 해서 수태골로 내려갔죠. 6탄은 저기 파계사에서 성전암을 거쳐서 쭉 타고 올라가서 상갈래봉에서 여기 오기 전에 요 밑에죠. 마당재 여기까지 지나와서 마당재에서 이렇게 부인사로 내려가서 버스 타고 파계사 갔고, 다음에 7탄은 은해사 칠암자, 은해사 출발해가지고 저기 한 바퀴 뺑 돌았죠, 그죠? 10몇 킬로 나왔죠. 다음에 8탄 이제 오늘인데, 8탄 요거는 지금 한티재에서 저기 갓바위까지 한 18km 정도 나옵니다. 주차장까지 가면은. 주능선 이제 팔공산 주능선, 이게 소원의 길은 아니고 요 중간에만 이렇게 딱 잘라가지고 팔공산 주능선을 걷도록 해놓은 길입니다. 그리고 주능선을 다 그려야 되니까 전체적인 조망을 다 볼 수가 있는 코스입니다. 자, 여기가 마당재입니다. 마당재. 여기 내려가면은 부인사 나오는 길입니다. 6탄째 요렇게 하산했잖아. 기억나십니까? 자, 네, 시그널도 그대로 있네요. 자, 다시 서봉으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톱날 능선은 먼저 넘어야 되니까 톱날 능선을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가마바위봉. 저기 비슬산도 보이네. 저 나무 사이에 저 비슬산. 조화봉, 천왕봉. 아, 이제 톱날바위 나타났습니다. 저기가 톱날바위. 119번에서 좌측은 우회길입니다. 우회길. 톱날 능선을 무서워하시면은 우회길로 가시면 되고, 보통은 이렇게 톱날 능선 가도 됩니다. 지금은 다 공사를 해놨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자, 톱날 능선. 톱날 같다, 톱날. 삐죽삐죽. 멀리서 보면 삐죽삐죽 하니까 톱날 능선 같아요. 저기 노적봉 진화까지 가야지 산행이 끝이 납니다. 지금 한 5km 정도 왔지? 5.5km 정도 왔네요.
자, 요 고개를 하나 넘어야 됩니다. 요 고개는 쉬운데 몰라, 그냥 올라가 볼까요? 손으로 그냥 올라가면 되니까. 자, 뒤돌아 볼게요. 아, 톱날 능선. 저기 가야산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아, 자, 저기 비로봉, 서봉, 동봉은 안 보입니다. 저기 장군바위 골프장, 삿갓봉, 노적봉, 북방아덤, 남방아덤, 저기 인봉, 이렇게 다 보입니다. 오늘 가야 될 길입니다. 자, 오늘 또 철사다리가 또 있네요. 으이샤, 철사다리 만들어놨네. 으이샤, 꿍한다. 이? 꿍꿍한다. 이, 으이샤, 철사다리 쿵쿵한 칼바위. 지리산 칼바위하고는 게임이 안 되지만 그래도 칼바위 칼같이 빼주합니다. 아, 톱날 능선 한티재에서 6.35km 왔네요. 파계봉 3.2km, 비로봉 1.35km 남았습니다. 지금 저 앞에 서봉이 기다리고 있는데 서봉 안 적어놨네요. 자, 104번 천천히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가 100번입니다. 100번. 한티재 150번, 갓바위 1번, 3분의 1 왔네요. 서봉 300m 남았네. 비로봉 1.25km, 한티재 6.45km, 36, 28, 3분의 1 왔으니까 찬사에 남아있네. 자, 오늘 지금 현재 위치가 서봉. 자, 한티휴게소 151번에서 쭉 파계재, 파계봉, 톱날바위, 서봉, 다음에 너지미제, <laughs> 오도제인데 오도제, 너지미제 해놨네. 다음에 여기서 비로봉 가야 되겠죠. 서봉에서 비로봉, 동봉 쭉 가가지고 염불봉 지나가 도마재, 약수터, 약수터 물 안 나옵니다. 늪에제, 은혜봉, 노적봉, 관봉, 관봉에서 이제 주차장으로 내려옵니다. 바람사 서봉에 왔습니다.
자, 비로봉으로 가겠습니다. 저쪽이 청운대 바위가 멋진데, 청운대 방송국 안테나 뒤에 거기 여기가 비로봉이야, 비로봉. 다음에 여기 동봉입니다. 동봉. 저기 바위인데 염불봉. 저 끝에 뾰족한 데가 삿갓봉, 노적봉. 예, 자, 삼성봉, 서봉 헬기장. 서봉 헬기장도 새롭게 깨끗하게 해놨네요. 옛날에는 막 잡풀이 무성했는데 다 깨끗하게 해놨네요.
아, 여기서 이제
서봉 밑에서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먹어야 되겠네. 배고파서. 자, 오늘 또 이제 동절기니까 떡국으로 다 해왔습니다. 오, 좋아요. 떡국 뜨뜻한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조금 퍼졌어. 조금 퍼졌는 것도 괜찮아. 김나네. 우와. 떡국 최고 뜨뜻하게 먹네 오늘. 약간 퍼지긴 퍼졌는데 따뜻하니까 좋아요. 아, 최고.
자, 여기 오도제입니다. 오도제. 동봉, 비로봉 가는 길, 서봉 가는 길하고 수태골 주차장 상거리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비로봉으로 가야 됩니다. 팔공산 마애 약사 여래 좌상 앉아있다는 이야기죠. 여래가 아따 부처님 멋지다. 자, 여기 비로봉 가는 길에 등로에 철조망이 있어. 철조망이 이중으로 철지대가 있어가지고 철조망을 지금 통과해야 됩니다. 아, 이 산속에 옛날에는 군사 시절에는 이 철조망 지뢰도 묻어놓고 막 그랬는데 이 건물 잔에도 아직 있네요. 이 흉물스럽게 쓰레기도 안 나오네. 예, 그냥 훼손만 해놔놓고 복구는 안 하고 이걸 쓰레기 버려. 이래가 되겠나? 예. 자, 이게 바위 틈에 철쭉나무인데, 아, 참 오래 살아있네. 바위 틈새에 저렇게 뿌리를 내려가 신기하네, 신기해. 이 봄에 꽃 피는 거 보면 참 멋진데, 야, 저 바위 틈이라고 없는데 저기서 생존하네. 멋집니다.
영천시 치선 신령면
자, 여기가 비로봉입니다.
제천단.
제천단. 그래서 제사를 지냈다. 자, 비로봉.
어이구, 오랜만이요.
형님 얼마입니다.
안 그래도 여기서 닮았더라. <laughs> 나 너무 어제 맨날 산에 댕기고 여기까지 맨날 이제 산에 댕기지 뭐.
어디서 왜 보내십니까? 예?
아이고, 오랜만이요.
그래요.
<laughs> 안 그래도 내 지금 랑탕 가는 것 때문에 글을 올릴까 하다가 옛날에 올려놓은 글 보니까 댓글 달아놓은 게 어디로 갔어요?
예. 예, 얼마 전에 히말라야 갔다 왔습니다. 저 안나푸르나 갔다 왔고, ABC 갔다 왔고, 랑탕은 한 내년 가을 되나 그럼 가려고.
ABC? ABC하고 맞아.
원래 이제 갔다 온 지 11월 달 갔다 얼마 안 됐다.
<laughs> 내가 맞아.
저번에 랑탕 가긴 했다가 못 갔잖아. 코로나 때문에.
랑탕 내가 가려고 했는데 내가 그래 코로나 때문에 그렇고
오늘 가면 언제쯤 갑니까?
내년 3월 달에 가지 뭐. 자, 비로봉에서 내려와서 이제 서봉도 갔다 왔고 이제 동봉 갑니다. 산거리죠. 동봉으로 갑니다. 동봉 마의 열애 입상. 석조 약사 열애 입상이 입상. 서가 있다는 뜻이죠. 자, 비로봉. 자, 명품 소나무. 하트 바위입니다. 하트. 하트 모양이 됩니다. 하트. 자, 여기 동봉에서 염불봉 가는 길인데 철계단 해놨는데 됩니다. 또 옛날에는 정말 올라가면 정말 애먹었는데 지금 이렇게 계단을 다 해놔가지고 저기 염불봉, 부처님 발바닥 바위 저기 있는데 가볼게요. 자, 요리 염불봉을 올라가는 길입니다. 약간 까칠한 구간이 있으니까 조심해서 가면은 괜찮을 겁니다. 눈이나 비가 올 땐 조심해야 되겠죠. 자, 여기 염불아 다 와갑니다. 이렇게 올라오면 쉽게 올라오죠. 사람도 있네. 청년 둘레 젊으면 두 번 오지 않는다.
염불암. 이게 두부바위, 성년, 불중내. 젊음은 돌아오지 않는다. 천님 발바닥 바위. 으쌰 으쌰. 자, 오늘 날씨 복받은 날씨네. 동봉 쪽으로. 아, 너무 좋네 날씨. 자, 예, 부처님 발바닥인데 손바닥 같은데? 하나, 둘, 셋, 네 개. 부처님 발바닥 위에 올라왔습니다. 여기도 조금 난해한 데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대로 있네요. 자, 여기는 내가 손을 놓고 촬영은 안 하고 그냥 내려가 볼게요. 이리 올라가도 힘들고 저리 올라가도 힘들고. 아, 따요. 올라가기 좀 난해하네.
자, 염불봉 데크에서 갓바위 6.85, 도마재 2.5, 비로봉 1km 왔네요. 자, 이제는 길이 조금 좋으니까 천천히 빨리 가볼게요. 자, 여기 이제 염불봉 가는 산거리인데 갓바위 6.6, 동봉 0.7 지났네요. 염불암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 나는 갓바위로 가야 되니까 6.6km 계속 가보겠습니다. 정자가 조망이 끝내주는 데인데, 자, 오늘 한번 올라가 볼까요 또. 자, 151번 한티재에서 쭉 와서 파계재, 파계봉, 톱날바위, 서봉, 비로봉, 동봉, 염불봉, 조금 더 가면 이제 48번 이 유봉지맥 가는 길이죠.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쭉 남았네 아직. 자, 쭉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기가 도마재, 도마재. 아, 도마재인데, 야, 여기가 11월 1일부터 24년 5월 15일까지 완전 막아붙네요. 아이고. 자, 1시 28분인데 12시 20분에 동봉에서 출발했습니다. 1시간 걸렸네요. 여기서 1시간 걸렸는데 지금 남았는 게 동봉까지, 갓바위까지 4.6km. 동봉까지 2.7km, 시간당 2.7km 왔네, 그죠? 그러면 2.7, 2.7, 한 2시간 하면 갓바위 가네요. 그러면 3시 20, 3시 반 전에는, 3시 반까지는 도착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계산을 해보고요.
자, 여기가 바른재입니다. 바른재. 여기가 4탄 할 때 이리 하산했죠. 저 케이블카봉에서 와가지고 바른재로 하산했습니다. 그때 단풍이 그때는 막 있었는데 지금은 다 날아가고 없네요.
아, 또 삿갓봉이다. 삿갓봉입니다. 삿갓. 은혜봉 올라가는 중입니다. 여기가 늪해재입니다. 늪해재. 늪해재인데 옛날에는 이게 은혜봉이라 했죠. 능성재, 뭐 여러가지 말이 있네요. 은혜산은 6km. 여기 가면은 중앙암 나옵니다. 중앙암. 조금만 가면 중앙암. 여기는 갓바위, 여기는 동봉. 이제 갓바위 1.3km 남았네요. 동봉에서 6km 왔습니다. 저기 동봉 보이네요. 비로봉하고 동봉이 보입니다. 자, 동봉, 비로봉, 서봉, 저기 파계봉, 자, 저기 노적봉, 남방아덤, 북방아덤. 자, 저 바위가 1인석입니다.
가볼게요.
1인석이고, 저기 약사암, 약사암이고 갓바위죠. 자, 여기 남방아덤 앞에 길. 지금 내가 올라가는 게 북방아덤입니다. 여기는 북방아덤, 저기가 남방아덤, 저 앞에가 노적봉입니다. 저 밑에 인봉이 약간 보이네요. 이 북방아덤입니다. 이게. 자, 골프장이 훤하게 보이고, 저 걸어온 주능선이 쫙 파노라마입니다. 파노라마. 낙동강도 보이네요, 오늘. 자, 여기 노적봉입니다. 노적봉. 정상석 저 위에 보이는데, 여기 밧줄 당기고 올라가야 되는데 위험해서 오늘은 패스합니다. 노적봉입니다. 노적봉. 저기가 남방아덤.
남방화덤이고 저기 코끼리 바위가 보이네. 은혜 능선, 은혜 능선이죠. 은혜암이 요 밑에 있겠네. 자, 여기는 북지장사 가는 길하고 갓바위 유스 호스텔 가는 길하고 갓바위 가는 길하고 갓바위 밑으로 선본사로 내려가는 길하고 동봉 가는 길하고 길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길이 다섯 개입니다. 사거리가 아니고 오거리. 아, 또 내 그림자 고생했다. 고생했어요. 여기가 목표가 4시간인데 3시간 정도 걸렸네요. 1시간 단축했습니다. 선본사 갓바위 100m 올라가 볼게요.
부산 동대구 황승희 김황주 황승희 모체 대구 성서 김정희 김정희 모체 대구 달성원 이혜원 모체 경산 와촌면 주식회사 BRENT 가교난 정합체 지성모체 서울 중랑건만이 김리 모체 경기 이천 김수현 모체 울산 서구 이동 김영주 소성산업 부산 동구 정재경 이재정 모체 대구 소장 김동희 모체 부산 부산 친구 문유준 박사신 문관준 문인영 모체 대구 달성원 반사방송 각성건 김수박해.
보물 431원. 자, 개수가 1365계단. 자, 여기 이제 관암사 도착. 충성. 자, 지금 갓바위에 다 내려왔거든요. 한티재 7시, 8시 20분 출발해가 동봉 8시, 12시 20분, 갓바위 3시 20분, 합의 7시간 걸었습니다. 7시간. 아마 주차장 내려가면 한 8시간쯤 될 것 같아요. 사진도 찍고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 무사히 다 마치고 지금 내려왔습니다. 차량 회수 때문에 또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버스를 타고 상거리, 백안 삼거리까지 가가지고 버스 내려가 거기서 택시 타고 칠곡으로 경대병원, 칠곡 경대병원역으로 가야 됩니다. 아침에 거기 주차해 놨는데 거기 가서 차를 회수해서 집으로 가면 됩니다. 자, 오늘 8탄 안전하게 산행을 마쳤습니다. 자, 다음 9탄, 10탄 산행도 기대해 주시고 오늘 산행 여기까지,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내가 걸었던 길을 한번 볼까요? 요 한티 갈림길에서 파계재, 파계봉, 마당재, 톱날능선, 서봉, 비로봉, 동봉, 염불봉, 도마재, 마른재, 늪해재, 은혜봉이죠. 노적봉, 관봉, 주차장 여기까지 왔습니다. 현재 위치 한 18점 몇 킬로 나오네요. 17점, 18km 정도 나오네요. 18km 나오네요. 한 7시간, 갓바위까지 7시간, 내려오면 7시간 한 30분 걸렸습니다.